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승패 프리뷰. 이번에는 7월 8일에 세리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8일 경기로 넘어와서 레체와 라치오입니다. 레체는 이번 경기 승점 단 1점이라도 얻어야 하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리그 18위에 위치하여 이번 경기 패배하고 17위 제노아가 승점을 획득한다면 강등 확률이 매우 올라갑니다. 재개 후 3경기 모두 패배를 당하며 좋지 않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상대적으로 강팀인 AC밀란과 유벤투스를 만났기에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결과네요. 지난 삼프도리아전에서는 만코스와 사포나라가 굉장히 고군분투했지만 수비수의 안일한 수비로 PK를 내리 내주며 패배하고 말았는데 이번 라치오전 아마 10백으로 저런 수비에 집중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라치오전 승점 1점을 획득하는 것 또한 레체에게는 굉장한 성과입니다. 라치오는 여전히 꾸준한 모습 보여주며 아탈란타전 패배를 제외하고는 전승을 기록하고 있죠. 전승을 기록하고 있고 다만 1위 유벤투스와는 격차가 어느 정도 벌어져 모든 경기가 승리하고 유벤투스와의 맞대결에서 승리를 기록해야 1위 자리를 노릴 수 있겠네요. 경기력에는 이견이 없으나 이제 슬슬 체력적으로 한계가 다다를 수 있는 점을 간과하면 안됩니다. 강등권 버프를 받은 레체가 텐백으로 나선다면 라치오도 쉽게 승리를 거두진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AC밀란과 유벤투스입니다. 꽤 흥미로운 매치업이네요. AC밀란은 지난 스팔 원정에서 2대0 무승부를 2대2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2연승을 달리다가 복병에게 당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경기였죠. 레비치와 차라노글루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지만 후반전에서는 굉장히 상대적으로 노장 선수들이 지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유벤투스와의 홈경기는 어느 정도 휴식기간을 가지고 나오는 경기이기에 기대를 걸어볼 만하죠. 유벤투스는 지난 경기 호날두와 디발라가 완전히 살아난 모습 보여주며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호날두의 부진 논란을 완벽하게 털어버리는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 리그 1위를 위해서는 지금 단 한 경기도 미끄러지면 안 된다는 부담감이 오히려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 부담감을 노련한 선수들이 잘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개인 기량에서도 어느 정도 밀란과 차이를 보이는 유벤투스가 힘겨운 승리를 챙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